유아 파워입니다. 오늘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슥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상처부터 쓱 들어가주고. 뭐야, 태양 뜨네. 신주사위가 딱!
Nope.
신주사위가 딱! 아, 전설이 무려 세 개나 떴는데 씨. 아우, 충전까지. 오우! 야, 카사에서! 오, 오늘 카사에서 이렇게 주네? 어, 일단 궤도주사위 획득 패키징. 얘는 근데 클래스 올라가면은 뭐가 올라가나? 보자. 어, 예고 재생성 시간이 뒤지게 높구나. 음, 이십팔. 잠깐만 있어봐. 이거를 아이씨, 야, 구쿨까진 찍어야지 그래도. 잠깐만. 월음 패키지까지 구매를 했어요. 이 초 줄어드는 거면 나쁘지 않다. 플라즈마 쉴드를 제일 많이 쓰기 때문에 일단 요거는 사는 게 낫겠다. 다이스 포인트야 뭐. 요 정도면 무난하죠? 음, 전설 원석 하나 사주고, 전설 여기서도 궤도 딱!
Nope.
음, 흐름. 퍼즐이랑 오케이. 이게 잘 떠야 돼. 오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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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만. 야, 나와줘야지. 오만 오만! 없다잖아. 그렇지. 하나 더 떠야 돼. 더 더 하나 더 나오질란. 그냥 안 나와버리. 그렇지. 바로 그래. 아, 이 정도는 됐다. 구쿨까지 이십육 초까지 줄였는데 한 이십 초까지 줄이면은 좀 쓸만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십육 초 음... 근데 이십 초까지 줄이려면 십이 클은 찍어야 되는 거죠? 예, 음, 안 돼. 아, 폭주 덱을 일단 간단하게 들고 와봤는데 위쪽은 어, 기존의 그 폭주 덱이죠. 어, 기존 폭주 덱이고 저는 이제 조커 대신에 조율을, 성장 대신에 어, 이 궤도를 들고 왔는데 아무래도 폭주 덱 상대하기엔 좀 어려우, 어려울 거예요. 버블이라는 주사위가 있기 때문에 예고장을 날리는 것도 뭐 암살이나 다른 주사위들처럼 그렇게 적용이 될 것 같아가지고. 어, 그렇지. 어, 저런 식으로. 어, 예. 신기하네요. 예고장을 날렸는데. 좀, 오, 야야, 예고장. 오, 예고장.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해. 어, 신기해, 신기해. 야, 이런 식이구나. 아, 파워업하면 어떻게 되죠? 카운트랑 예고장 재생성 시간이 줄어든다. 오, 그럼 풀업 필수네요. 그러면 예고장이 어, 한 번은 막혔고요. 일성으로 낮춰주고 일성으로 낮춰주고 저런 식으로 가야겠죠? 음, 어우야, 삼성? 아, 저런 식으로 올라가주니까 좋네. 상대보다 더 많은 주사위를 생성하는 게 미션이다. 그러면은 어, 에스피를 최대한 아끼는 쪽으로 해서 이제 맹그러 봐야 되는데 지금 에스피 많이 딸릴 것 같다 난. 왜 이렇게 좀 데미지가 약해진 느낌이냐? 계속 뽑으면 안 되는데. 아, 몇 초 남았니? 이십 초 남았고 이대로 가다가는 버티기가 쉽지가. 아, 예고장 기다리다가 안 되겠어. 음. 어우야, 사성 뭐니? 그래서 올려줄 거 올려주고 갈 거 가는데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초. 아, 못 버틴다 이거. 씨. 이 초, 일 초. 아이고, 야, 버텼어 이거를. 안정적인 모습은 아닌 것 같다. 일단 미션이 시작됐고, 어, 랜덤한 한 칸이 사용 불가능한 칸이 됩니다? 저건 좀 소름인데? 그럼 내가 지금 풀 칸으로 다 채워져 있으면은 한 칸이 어떻게 없어진다는 거지? 그, 그냥 없어지겠지? 궁금한데 이거 원래 비워줘야 되거든요? 아우, 야, 쉣! <laughs> 씨! 가운데 그냥 강제로 주사위가 사라져버려. 와, <laughs> 뽑을 수가 없어. 이거 맞나 이거? 야, 개신기하다. 저런 식으로 되네요. 다음 미션은 상대보다 더 적은 에스피를 사용하는 게 저건데, 이거는 무승부가 되면 어떻게 됐었더라? 어... 여기다가 일단 넣어주고 사성짜리를 버블로 넣어가지고 버블 합치는 정도는 해도 되거든요. 예. 에스피 사용만 안 하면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해줍시다. 삼성짜리는 궤도한테 넣어가지고 다시 발동하게 하면 되고. 어. 야, 근데 뭐 계속해서 일단은 방해를 하는, 하는 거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겠다. 풀업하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초가 많이 줄어든 것 같던데? 아예 버블 때문에 막혔고. 생각보다 버블한테 잘 막혀요. 그리고 아무 효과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드로우. 상대보다 더 적은 주사위를 합성하라. 공간 하나 딸리는 게 굉장히 크네요. 아유, 그리고 이걸 스킬 맞았어? 어. 뭐라면은 <clears throat> 일단 급한 대로 오성짜리에 씌워주고, 궤도들이, 아, 잠깐만, 미션 진행 중이었니? 아, 미션 진행 중인지 몰랐네. 헷갈려. 폭주는 아무래도 버블 있으니까 크게 뭐 부담은 그리 안 갈 것 같긴 합니다. 그죠? 근데 눈금수가 상대방이랑 나랑 예고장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압도적으로 낮거나 그런 게 아니고 비슷한 수준이다. 이번에도 더 적은 에스피 사용. 그리고 미션 디버프는 지금 이동속도 증가죠? 스킬을 맞을, 오우야, 이거를. 아, 레오니가 스킬을 썼구요. 아이씨, 뽑을 공간이 없으니까 저거 좀 킹받네. 아이고, 죽나요?
아이고 죽나요? 아이고 지지. 봐, 궤도가 초반에 좀 버티기가 눈금수에서 빡세긴 하네요. 아, 이게 에스피를 쓰거나 안 쓰는 미션이 있다 보니까 좀 그렇다. 어우, 싸이야 씨. 미니보스가 저런 식으로 등장하네요. 크, 이러면 대전 템포가 확실히 많이 빨라지겠다. 대전 템포가 많이 빨라지겠어. 그리고 상대방 눈금수 실화인가? 엄청 빡빡하긴 한데 내 딜도 빡빡하네. 사성짜리 어디 갔어? 아이씨 지랄. 아이 나 못 봤어. 가만있어봐. 아유 야씨, 야 지금 계속 게임에 집중을 하고 보고 있어야겠다. 중력이의 능력도 뭔가 들어가 있고, 성장이의 능력도 들어가 있고, 암살이의 능력도 들어가 있고, 주사위들의 능력이 짬뽕으로 들어가 있는데 뭔가 그 짬뽕으로 들어가 있는 게 좀 성능이 좀 구리지 않나. 그냥 이것저것 다 짬뽕으로 들어가 있는 느낌이다. 방금 올 봤어? 와, 그냥 눈금수 올라가면서 없어져 버리네. 궤도랑 수호자랑 안 맞을 수도 있겠는데? 와! 야, 개트롤 씨! 잠깐만. 육성, 육성은 고마운데 저게 맞나? 아, 야, 씨, 잠깐만. 이 상황에서 예고장 얘가 맞으면 대참사인데? <laughs> 수호자도 안 되겠다. 궤도의 짝을 찾아라.
잠시 후.
또 이렇게 또 기다리고 있을 땐 칠성이 좀 덜 돼. 아, 조율로 피해지는구나. 어, 원해줘 괜찮은 것 같은데, 원해줘 그럼? 조율로 피해, 피해지면 뭐 딱히 에스피 안 쓸 수도 있고 쓸 수도 있고. 음... 무튼 거시기하다. 뭐 예고장. 아, 근데 뭐 방해는 어느 정도 줄 수는 있긴 해요. 음, 조율을 쓰게 만드는 거니까. 헤일은 조율의 양이 많아야 되고 그런 것들은 하나하나가 뭐 괜찮긴 한데 수호자의 한계가 너무 명확하다라는 게. 아, 이번 미션은 지겠네. 다음 미션이나 대기하자. 성장이 안전제를 넣었는데도 빡빡하다. 와, 에스피 감소되는 거 미쳤네. 와, 상대방 에스피 소멸 또 얻었으면 육십 퍼센트 소멸이야?
Wow, shit. 어우, 씨. 갈 게 없어요. 합칠 게 없어요. 합칠 게 갈 게 없다. 음. 근데 소자에 어차피 그 덱에 한계가 있어가지고 이건 그때까지 정리를 못하고 원해조가 제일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메타에서는.